들여쓰기 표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들여쓰기 표식은요, 글머리 기호와 목록 내용의 간격이 좁아서 답답해 보일 때 사용하는데요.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간격을 조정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들여쓰기 표식을 사용하면 아주 간편하답니다. 조정한 목록 내용을 블록을 선정합니다. 눈금자에 들여쓰기 표식이 보이실 겁니다. 들여쓰기 표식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실습을 통해 자세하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여쓰기 표식이 세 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먼저 사각형 모양은 단락 전체를 들여쓰기 하는 기능입니다. 사각형 모양이라는 것은 여기는 이 부분을 말하는데요. 이 부분을 여기 자기가 원하는 부분을 드래그한 후에 한꺼번에 이동하면 단락 전체를 들여쓰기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오각형 표시는 글머리 기호, 또 오른쪽에 있는 오각형 표식은 단락 내용을 들여쓰기 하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자면 자기가 원하는 부분을 드래그한 다음에 여기 이 오각형 부분 보이시나요? 이 부분을 클릭한 다음 자기가 원하는 부분으로 이동하시면 이제 단락 내용을 들여쓰기 하실 수가 있고요. 또 한꺼번에 이동하실 수도 이렇게 전체 드래그 하셔서 한꺼번에 이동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자기가 원하는 대로 바꾸실 수가 있고요. 컨트롤 키를 누르고 이동하시면 아주 미세하게 자신이 원하는 위치로 들여쓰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들여쓰기 표식에는요, 세 가지 기능이 있었습니다. 그 기능을 잘 사용하셔서 그 프레젠테이션에 맞게 잘 작성하시기 바랍니다.